네, 안녕하세요. BJ 동백입니다. 제가 이제 이번에 새롭게 성장 패키지를 구매해서 투사 캐릭터를 새로 키우게 되었습니다. 자, 성장 패키지에서 그 경험치 1200% 요 물약을 먹었고요. 그리고 용옥도 지금 현재 요 투사 캐릭터에 물약을 먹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투사를 이제 일단 75까지 빠르게 키우고 다시 동백이 캐릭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. 일단 우선 75까지 키우기 위해서 제가 그 동백이 캐릭에 갖고 있는 장비들을 모두 옮겨왔고요. 제가 때마침 7악한 악체, 요게 그 이번에 그 TJ 복구 쿠폰으로 7악체를 복구할 수 있게 되어가지고 7악체를 가지고 투사를 다시 키우기 시작했고요. 장비는 일단 동백이 캐릭이 가지고 있는 장비를 그대로 가져왔고요. 악세도 지금 옮길 수 있는 거, 귀걸이, 그리고 회복 인장 이렇게, 그리고 룬까지 다 옮기게 되었고요. 나머지는 일단 기본 악세, 축 2, 축 2, 그리고 삼수호 인장 이렇게 착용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61레벨, 제가 51레벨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현재 한 이틀 정도 돌려서 61까지 올릴 수 있게 되었고요. 현재 142방, 그리고 스펙은 근댐 68에 근명 88, 이렇게 됩니다. 현재 요 스펙을 가지고 제가 이제 75까지 빨리 키울 건데요. 사냥이 어디까지 되는지 한번 저랑 같이 투사 과연 또 사람들이 많이 투레기 투레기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과연 투사가 얼마나 안 좋길래 투레기라고 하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기존에 그 동백이 캐릭을 가지고 자주 사냥을 갔었던 풍둥, 그리고 현재 20번인 설벽 한번 가서 사냥이 잘 되는지 한번 눈으로 한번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풍둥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평상시에 풍둥 그 동백이 캐릭으로도 많이 왔었고요. 최초에 동백이가 신성검사일 때는 여기 풍둥에서 물약을 아예 먹지 않았는데, 이제 그 불요정으로 바꾸고 난 다음에는 물약을 그래도 적지 않게 먹고 있습니다. 현재 투사로 지금 풍둥에 와서 사냥하고 있는 모습인데요. 몹을 잡는 속도는 지금 대충 봤을 때는 별로 느린, 속도는 굉장히 빠른 것 같아요. 속도는 굉장히 빠른 것 같은데 일단 물약은 되게 많이 먹네요. 예. 물약은 먹는 속도가 굉장히 빠른 것 같습니다. 아직까지 아무래도 방어구가 그 불요정인 동백이 캐릭 불요정보다도 방어구가 더 낮고, 그리고 레벨도 일단 더 낮다 보니까 아무래도 몸빵적인 부분은 훨씬 더 약한 것으로 확인이 되긴 합니다.
하지만 데미지는 굉장히 좋네요. 지금 힘도 아직 43밖에 안 되고 근댐도 지금 68밖에 안 되는데 몹 잡는 속도에서는 절대 뒤처지지 않는 것 같아요. 블루정이랑 큰 차이가 나는 것 같은 느낌이 안 들어요. 자, 보시면은 와이번 잡는 거 하는 속도 한번 볼까요? 와이번 큰 몹 같은 경우는 조금 시간이 더 걸리는 것 같긴 해요. 큰 몹은 그렇고, 자, 블루아피를 보면은 네, 그래도 소프 요정보다는 조금 더 느리긴 하네요. 근데 지금 현재 레벨과 근댐에 비해서는 굉장히 빠른 속도인 것 같아요. 아마 지금 레벨도 낮고 명중도 낮아서 분명 미스나는 부분도 많을 거예요. 근데 요 정도인데도 이렇게 몹을 잘 잡는, 몹을 잡는 걸 봐서는 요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한번 풀박스를 다시 한번 당해볼까요? 풀박스로 잘 버틸 수 있는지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142방 밖에 안 됩니다. 142방이고요. 자, 이렇게 하면 풀박스가 되겠죠. 요거를 이제 잘 버티는지 보는 게 중요한 건데, 자, 일단 현재 제가 그 데미지 reduc은 19입니다. 19이고 물약을 먹어가면서 현재 풀박스를 당한 상태인데요. 이제 뭐 물약을 먹긴 하지만 그렇다고 피가 뭐 말려 들어가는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 네, 풀박스로도 사냥은 될 것 같습니다. 다만 사냥이 오래되지는 않겠네요. 네, 요렇게 해서 요 정도 보고요. 그리고 바로 이전에 동백 캐릭으로도 한번 갔었던 설벽 한번 이동해서 투사 캐릭으로 과연 설벽도 사냥이 가능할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설벽으로 바로 이동하고요. 아래쪽으로 가서 몬스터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요 정도 몸빵 버틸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? 벌써부터 피가 말리는 거 보니까 이 사냥이 좀 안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원래 이제 칠 때마다 그레이트나 아니면은 뭐 데미지가 제대로 박히면은 이렇게 나오는 문구가 있는데 잘 안 보여요. 보면 미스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. 미스도 굉장히 많이 나고, 그리고 제 피도 굉장히 말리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는 사냥이 안 되는 걸로 나중에 레벨 70이 넘어서 그때 다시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
캐릭터가 위험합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설벽은 사냥이 좀 어려운 것 같고 현재 이제 풍등에서 사냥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그 투사 캐릭 열심히 키울 거고 나중에 75 빠르게 75까지 키우고 제가 투사 캐릭에 대한 후기 여러분들께 꼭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